따다다단 딴딴딴딴. 아이씨, 니가 그거 먹게? 야, 저거 먼저 때리라 카이. 아, 모자라겠다 이거. 나 같이 때리라고 쓴 거였는데. 아하. <laughs>
나쁜 놈들이 옵니다.
빠빠라바빠라바빠라바.
제 머릿속에 다른 목소리가 들린 이유를 이제 알겠습니다.
아우, 뒤늦게 쓰기.
열차를 파괴하는 게
도끼 뽑아야 된다. 아, 알라일라이 차차차. 아니요? 알라일라이 차차차. 아야야 아야야야 아야야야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아하하하. Q
침략자에겐
Q E R Q E R 싼 새끼야. E
파괴되었습니다.
에. 에. 야, 이거 존나 세. 데미지 봐, 이거 봐. 유튜브 미조루
광물이 부족하다.
광저우 은폐 모듈 알라일라이 아래쪽 차차차.
준비하십시오.
야, 슈퍼 게이 존나 센데? 압도적 전제감. 압도적 던데감.
업그레이드 완료.
이열산조.
나의 힘을
이압 Q Q 데미지 600. 왜 저걸리 안 죽냐? 왜 이렇게 튼튼하냐? 야, 뭐야, 왜 이렇게 세? 야, 내 데미지가 90이거든? 90인데 저글링 3대 맞아 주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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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씨발, 버그야? 버그냐고 이거?
부숴버려라.
따따따따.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
야, 저글링 혼자 잘 싸운다. 비켜봐, 시켜볼 게 있어. 비켜봐, 시켜볼 게 있다고.
내게 의지의 보호를 받겠다.
와, 이거 봐. 개멋있어. 인정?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르게 이동합니다.
하하. 야, 이속 왜 저리 빨라 저거. 진짜 징그럽다. 하향 좀 해라 씨발.
우리에게 맞서는 자 연구가 끝났다.
하향 좀 해라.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Q E R E Q 데미지 존나 쌤. 박힌 거 봤냐 데미지? E 아 Q E E
동맹이 혼자
나쁜 놈들이 접근.
Q E. 날 강화해라의 쿨타임이 다 지나갔군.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것 같나?
<laughs>
열차 두 개를 동시에 긴장해야겠습니다.
긴장해야겠습니다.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아, 잠깐만.
동맹이 혼자 전투에
이 쟤! 써놓고 쟤! 그 알아서 다 뒤질 거야.
저들의 열차 중 절반 정도를 파괴.
쟤! 알아서 다 뒤져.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이러면.
적의 불을 밝혔다.
일꾼들이 동맹이 혼자 전투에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핫! 야호! 죽음의 구체.
에너지가 부족하다.
제 꼬마 친구들 그렇게 여리고 부러운 아이들이었는데
<laughs> 다 죽은 거 존나 웃기네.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어때? 이건 위성이 세졌다고.
은퇴 상태인가요? 자기들이 아주 똑똑한 줄 안다니까요.
야호! 아니 저글이 너무 빨라. 저게 뭐야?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습니다.
스포츠카야?
사령.
밑에 내가 할게. 너 놀고 있어. <laughs> 어, 놀고 있어. 내가 다 할게. 그냥 로봇으로 할 걸 그랬나? 야, 알라일라이 차차차 혼자 뛰가면 어떡해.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동맹이 혼자 전투에
이거 데미지 실화냐 이거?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무 많이 뽑은 것 같은데 승천자를? 광신자가 나만 하질 않아요. <laughs> 광신자가 나만 하질 않아. <laughs>
동맹이 혼자
광신자가 없어. 야, 근데 파괴자라 가지고 좀 짜증나는데? 저글링 다 뒤지는데?
내 목숨을 군주님, 목숨을 군주님.
야, 이거 보니까 무적인데 그냥? 이거 야, 비활성화 돼도 때려줘. 조싸기 아니냐?
오늘 말 군주 전투에 돌입.
빠바밥 밥. 시너지가 좋다 이건 이성이랑.
계약에 따르면 세 번째 선로에서 열차를 파괴하면 절미한 게 아니야.
위에 내가 갈게. 야, 위에 내가 갈게. 건들지 마. 야, 스킬 보여줄게. 내가 여태까지 모아놓은 승천자의 힘을 보여줄게. 어때? 쩔지?
이제 우리 로봇 친구들은 낮잠이라도 자야 할 것 같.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뾰! 뾰! 데미지 몇이야? 500 데미지야? 1000짜리는 얼마야? <gasps> 700이야? 데미지가? 씨발 이게 뭐하는 짓이야. 자, 90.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
좋아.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스탯 거의 다 쌓았다 애들. 거대 혼종 순삭! 혼종 순삭! 꺼져. 꺼져 꺼져.
누구든 미치지 않고서야 제 기지 군단을 상대할 생각을 하지 못하겠죠.
핫, 둘, 셋! 야, 이거 정신 폭발 진짜 개사기다 데미지가.
너도 쓸모가 있기는 있었나 보군.
<laughs> 와, 존나 센데? 거의 설정상의 다크 아카니랑 똑같네. 존나 세, 승천자. 이번에는 폭군 승천자 그대로 해서 로버트로 할게요. 아, 왜 기계로 갈락하면 씨발 이 대피가 나오냐고요. 이러면 승천자가 또 사기잖아 여기서는. 아, 이거 빡세다. 응, 아니야. 야, 니 저글링하고 1대1 가성비로 싸우면 되잖아. <laughs> 씨발 미친 소리. 저 대피선? 야, 버려. 그러면 버리면 되지 뭐. 원래 하나는 버려도 돼. 야, 우리 초반 째고 하나 버리자. 없었다 치자 저거. 나나 히라가 뭐야? 야, 스윙 갤러리에서 좋아하는 노래도 있다고. <laughs> 몽골 전통악. <coughs> 몽골 전통악기 씨발.
사령관님, 조종사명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그래, 조조하라 캐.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그래, 시도하라 그래. 야, 이거 불리하다.
팔다리 우습게
왜? 야, 짓던 광신자 취소되고 강제로 이렇게 벌리는데? 미친년이.
아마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둘러싸일 겁니다.
도야! 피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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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식.
감염체들이 함선을 공격 중입니다. 뭔가 손을 써야 합니다, 사령관님.
그래. 나 손이 없어. 미안해.
업그레이드가 완료.
함선을 한 대라도 더 잃으면 생존자들을 구할 함선이 부족.
그래, 열심히 모아라.
너의 기지가 숨겨고 있다.
핫파찻. 이번에 저긴데? 밥 먹고 같이 하자고요? 아니야, 나 술 한잔 할 거라서 그다음 못해.
적대적 병력이 전투에 돌입.
우사삐라. 전투 마스터. 이 구조물로 소환한 유닛의 공격 속도가 14점 머시기만큼 빨라집니다.
말해라.
쳐들어온 거 내가 막을게. 영. 딴 따단 딴.
전장에서 프로토스를 포착해 놈들을 베어내라.
아, 씨발 잠깐만.
바람.
하찻 하찻. 굉장한 컨트롤이었어. 아, 야, 이거 밟는 게 이득이냐? 아니다. 느긋하게 하자. 그래봤자 게임인데 뭐.
역병 전파자 대원들이 얼마나 죽었는지가 된다면 저희의 복수를 해주십시오.
아, 야, 내가 역병 전파자 잡으러 가야 되겠지?
아, 걱정해야 할 재앙이 하나 줄었군요.
아, 놀라라. 이 가오리 뭐야 씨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저 함선들을 지켜주십시오, 사령관님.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해.
얘 어딨어?
이제
Q R E Q R E 새끼야. E Q. 나 궁극기 썼는데. E. 아싸. 역시.
역병 전파자가 죽었.
그래. 뿅.
우주의 보급품이 부족하다.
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아, 이거를 2번으로 해야겠다. 헷갈린다.
내 시간 말해라. 강화될 준비가 돼.
오호호호호. 전투 모함. 너 전투 모함?
이 멍청한 적들.
<laughs>
저 함선은 출발할 겁니다.
메라끼.
혼자서 무사히 탈출하는 건 불가능할 테지만요.
뭐야? 야, 캐리어야? 위에 니가 맞게?
승천의 동맹의 기지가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
아, 야, 학살자도 뽑긴 뽑아야겠다. 이게 공격할 만한 애들이 너무 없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은폐 약한 자들을 위한 것. 이 적들의 전투에
아! 야, 분노 수호자 갑자기 한 마리 뒤졌어. 뭐야?
내 존중해 내 내게 동맹이 혼자
섬멸 전차들은 지금 제어불능 상태입니다. 함선이 지금 행성을 떠나고 있습니다.
아, 내 거 분노 수호자 한 마리 죽었어.
조심하십시오, 사령관.
야, 근데 저거 할 수 있냐 우리? 저거 내가 할게. 해볼게. 열심히 해볼게 이거. 자자자자.
저 녀석들 왜 우릴...
내가 놀라 내 시간 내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함선 하나가 혼자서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죽음의 힘에 날 숨기라. 당신 원
나 저거 빨리 죽여야 돼.
역시
빠바빠바빠빠빰. 나도 해야 되거든?
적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 어리석은 것들 같아.
죽고 싶어. 나 지금 분뇨 수호자 뽑아야 된다고. 어? 분뇨 수호자.
예,
야, 분노 수호자 빨빨빨빨빨 이동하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이제 날 강화해도 좋다.
으아! 분노 수호자 뒤져가고 있었어. 야, 얘가 존나 좋은 것 같은데, 선봉대가. 학살자 한 대 쳐맞으면 2초 동안 피해를 받지 않습니다. 이 보라색은 뭐야? 보라색 장판은 뭐야?
녀석들이 또 함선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초록색은 뭐야?
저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나 저 막으러 갈게.
이렇게만 계속하면
내가 일로 갈게. <laughs> 씨발, 저글링 징그러. 개빨라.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널 수비 능력에 문제가 있는 것 같고.
뻔뻔뻔뻔뻔뻔뻔.
내 사슬에 따라
아, 보급품이 벌써 한도에 도달했다고? 야, 너 혼자 막을 수 있냐?
감염체들이 엔진 소리에 이끌려 그쪽으로 몰려들 겁니다.
심심하지? 하나 더 깐다.
내 사슬 혼자 전투에
다수의 함선을 발사시키는 건 극도로 위험합니다. 더 빨리 탈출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감염체들에게 압도당할 가능성도 커집니다.
압도.
사령관님, 도와주지 않으면 모두 죽을 겁니다.
야, 알아서 잘 지키고 있어봐. <laughs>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내
야, 왜 이렇게 렉 걸려?
대략 절반 정도의 대원들이 여전히 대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렉 안 걸리나? 야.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laughs> 야, 존나 사기야. 야, 나 체력 회복하는 걸로 줘.
업그레이드 완료.
내 목숨은 공주님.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함선이 이륙합니다.
그렇군요. 공속 2.19? 왜? 야, 공속 개느린 것 같은데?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몇 대만 더 대피시키면 우리 모두가 여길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아니네? 빠르네? 총력전이야? 나 되게 놀면서 하는 것 같은데? 안돼! 되게 놀면서 하는 것 같은데? 아! 내 분뇨 수호자 8초 내에 공격을 하면 공격이 2배로 증가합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쟤도 한번 써먹어봐야 되는데. 빠사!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공격이 2배가 됩니다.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아닌데? 공격이 2배가 아닌데? 아, 꼴랑 3마리야.
어떻게 숨기겠? 내 의지의 보호를 이게 끝이라고. 이거 시간만 버려.
<laughs> 시간만 버려. 끝.